가슴 뛰게 하는 요가 강사 김성은입니다.
김성은 씨 올해 스물여덟 살이고요. 미혼입니다. 프리랜서 요가 강사로 있습니다. 요가 요즘에 많은 분들이 하시던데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한번 해보시죠.
요가는 이렇게 많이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자세가 많이 불균형해지는데요. 자세 교정은 물론 여성분들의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더 큰 것은 몸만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도 훈련을 시켜줄 수 있는 하나의 정신수련입니다.
음. 오. 오. 지금 이렇게 지원서를 보니까는 인도를 뭐 다 다녀봤다고요?
예.
전 지역을 다니셨다고 혼자서요?
서부 지역 쪽만 빼고 육 개월 동안 배낭여행으로 인도를 혼자서 다녔습니다. <laughs> 네.
와, 혼자서요.
어려운데요?
와, 뭘 느끼셨어요?
이야.
그중에서도?
음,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내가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면 그 사람들의 가슴이 뛴다는 걸 배웠습니다.
네.
이야. 그 언어가 그렇게 뭐
네.
하하하.
크게 잘 소통되지 않아도 서로 표정과 아, 마음을 통하시.
바디랭귀지를 온갖 다 동원했었죠.
야.
요가로 하셨겠죠. 네, 네.
요가. 야.
요가 language.
어, 대단하시네요, 네.
어.
자, 그 뭐 요즘에 뭐 지하철 출근길에서 자리에 앉거나 또는 버스로 출근하시는 분들 참 몸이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 한 동작만.
먼저 앉아 계시는 걸 좋아하니까요.
음.
바르게 지금 계신 분들도 앉아 계실 수 있게 간편하게 손을 엉덩이 밑에 깔고 앉으세요.
아.
네.
양손, 양손을 다요?
아.
손을 엉덩이 밑에 깔고 앉으면 자연스럽게 손등도 따뜻해지고요.
예.
아.
어.
가슴도 활짝 열리고
아.
어.
어깨도 펼쳐지면서 더 자신감 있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추울 때 많이 했던 건데.
어.
손이 시려울 때.
진짜 그러네.
오, 그렇다고 세 분 다 지금 자세를 그렇게. <laughs> 자, 삼 번 도전자 가슴 뛰게 하는 요가 강사 김성은 씨.
디제이가 되는 게 제 정말 이십 년도 넘는 꿈이었거든요. 그런데 떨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하게 즐겨보려고요.
네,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결혼식 축의금으로 오만 원을 냈는데 제 결혼식에는 삼만 원 들어왔어요.
<laughs> 자, 딩동 소리와 함께 시작해 주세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어우, 저런, 서운하셨겠다. 제가 재밌는 인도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지금 같은 경우에 사연 주신 분의 친구는 죽기 전에 이만 원을 사연 주신 분에게 갚으셔야 돼요. 만약에 죽기 전에 갚지 못한다면 다시 태어나서 친구분을 찾아 헤매고 다시 만나서 이만 원만큼의 몇백 년이 지난 세월의 이자만큼 갚아야 한대요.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세상 돌고 돌잖아요. 조영남이 부릅니다. 물레방아 인생.
세상 만사 둥글둥글 호박 같은 세상 돌고 돌아 정처 없이 이곳에서 저 마을로 기웃기웃 구경이나 하면서 밤이면 이슬에 젖는 나는야 떠돌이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무대에 선 가수 유채영.
무대에 선 가수 유채영 딩동 소리 구십 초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채영 씨. 삼 번 김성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무대에서, 무대에 선 가수 유채영 씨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어, 예능에서만 나오다 보니 사람들이 유채영 씨가 가수인 걸 잊잖아요.
네. 네.
혹시 가, 뭐 다시 음악을 해보실 계획은 있으신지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예능 나오고서 다 개그맨인 줄 알고요. <laughs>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어, 그 앨범을 낼 때는 이제 그게 이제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항상 앨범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자신한테는 공백기가 없었거든요.
네. 예.
<laughs> 항상 앨범을 준비를 하면은 그 시기에 유행하는 장르가 있잖아요.
네.
뭐 테크노라든가 뭐 아니면은 발라드, 뭐 댄스 이렇게 막 그 그때 유행하는 걸 잘 못 맞춰요. 그때 흐름을 못 맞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때는, 예, 테크노 여전사셨잖아요. 너무 유행, 유행의 그 선두주자셨던.
예, 그때는 어 이정현 씨의 와에 밀려서 <laughs> 예, 제가 또 예, 어 다시 집에 돌아오게 <laughs> 됐는데 어 테크노로 또 준비를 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또 뭐 발라드가 유행이고 항상 그런 걸 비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조만간 또 무대에 서지 않을까.
예, 감사합니다.
네, 조만간 저희가 기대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제게 요가를 왜 시작했냐고 묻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살고 싶어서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라고요. 이렇게 제게 요가는 뜻밖의 선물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흔히 말하는 따돌림도 겪고 지금도 애틋한 첫사랑과의 이별도 있었습니다. 장애를 가진 엄마의 잦은 심장수술과 가부장적이고 알코올 중독이셨던 아버지, 그 사이에서 전 틀어져만 가고 외로웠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요가를 알게 되었고 저는 이 길이 제 전부가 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요가를 처음 했던 날 요가는 눈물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에 목말라 있던 제게 스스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알려줬었거든요. 요가에서는 호흡을 합니다. 같이 해보실래요? 숨을 깊게 마시고 다시 길게 내쉬어보세요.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은 만큼 호흡을 깊게 마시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은 만큼 호흡을 길게 내쉬어봅니다. 어때요? 이렇게 호흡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의 요가 선생님은 제게 가슴 뛰게 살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 깊이 있게 요가를 배우려고 인도로 갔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마음껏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가 내가 찾던 곳이라고요. 그런데 안 보이던 구석구석에서 사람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뭐야, 이상한 동양 여자잖아 라는 눈빛이 아니라 아, 나 당신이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지 이유를 알아요 라는 에너지가 멀리서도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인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인도와 요가는 행복하게 가슴 뛰는 삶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제가 요가로 마음의 위안을 받았듯이 저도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슴 뛰는 법을 전해주고 싶어요. 제가 당신의 마음을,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디제이가 될 거거든요. 기다려 주실 거죠?
성은 씨.
저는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 헤드폰을 끼고 라디오 방송하는 게 정말 꿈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꿈이 조금은 실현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날이고요.
네.
어, 아빠하고 엄마한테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